감사원이 발표한 문재인 정부의 이 통계 조작, 오늘은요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보려고 합니다. 바로 부동산 집값 통계 조작입니다. 자, 문재인 정부 때 이 발언 상당히 논란이 됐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여러분. 이미 뭐 벌써 5년 전 얘기인데 당시 김현미 장관이 국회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감정원, 그러니까 부동산원 통계 기준으로는 문재인 정부 들어서 집값이 11% 올랐다. 난리가 났죠. 무슨 소리냐, 지금 우리 집, 우리 동네 지금 거의 2배가 올랐는데 11% 올랐다니 말이 되냐라고 난리가 났었죠. 근데 김현미 장관, 아, 맞아요. 우리 국가 통계는 그렇게 나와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왜 그게 논란이었냐 보면 부동산원, 이게 국가 통계고 KB국민은행이 이제 별도로 주택시장 동향을 내는데 2017년까지는 비슷해요. 이제 서울 집값 이 변동률이. 근데 2018년은 부동산원이 6% 올랐다는데 민간은행은 13% 올랐다고. 두 배가 차이가 나요. 2019년에는 0.15% 올랐다고 했는데 3.2%. 이건 뭐 몇 프로입니까? 어마어마하게 차이 많이 나죠. 2020년은 더 벌어집니다. 부동산원은 0.86%밖에 안 올랐다 그래요, 서울 집값이. 근데 실제로 KB은행은 13%가 올랐다고 합니다. 너무 차이가 크잖아요, 지금. 예. 감사원 감사 결과는 뭐라고요? 이거 조작이었다는 겁니다. 조작도 몇 번? 102번 조작했다는 거예요. 매주 통계가 발표가 되는데 102번 통계를 조작했다는 겁니다. 감사원은요, 원데이터 자체를 조작해서 회복 불가능한 피해를 발생시켰다. 국민 재산권 침해에 영향이 있을 수 있는 사안이다. 왜냐하면 국가 통계니까 이 통계를 보고 재건축할 때 재건축 부담금 내잖아요. 재건축하면 부담금 더 내잖아요. 그게 이 통계를 기반으로 하거든요. 그것만 이 통계 조작으로 1조 원을 더 냈을 가능성이 나오는 겁니다. 입주자들이. 국민 재산권에 엄청난 침해를 줄 수 있다. 이거 줄소송이 지금 예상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이 102차례 어떻게 통계를 조작했다는 건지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왜 통계를 조작하는 걸까요? 너무 오르니까. 자, 통계 조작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요. 청와대가 보통 국토부에게 지시를 해요. 국토부가 부동산에게 지시를 해서 통계 조작하고요. 27차례 부동산 대책을 냅니다. 문재인 정부가. 감사원이 세 보니까 집값에 명운을 걸어야 한다고. 근데 계속 오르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대책을 내놨으면 그 대책이 먹혀야 되는데 안 먹히는 거예요. 안 먹히면 뭐예요? 대책을 잘못 냈다는 거죠. 오히려 대책 낼수록 계속 올라요. 자, 세 번에 걸쳐서 지금 이제 이 집중적으로 부동산 통계 조작이 이루어지는데 제가 하나하나 살펴볼 겁니다. 여기서 보면요, 이 빨간 그래프가 민간 KB국민은행이 내는 통계고 파란색이 이제 부동산원 국가가 내는 통계. 이렇게 보면 보통 때는 이렇게 좀 비슷비슷하다가 오를 때 있죠. 오를 때. 오를 때 이 통계 간의 차이가 큽니다. 보면 오를 때, 여기 하면 오를 때 여기. 왜 통계 차이 크겠어요? 이거 지금 통계 조작해서 낮췄으니까. 실제로는 요 위인데, 네. 왜 이만큼 올랐는데 여기 낮춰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18년, 2017년 5월에 문재인 정부가 취임하죠. 2018년 급등기입니다. 보세요. 우와, 이렇게 오릅니다. 이때 어떻게? 이때 이제 통계 조작이 시작이 됩니다. 2017년에 5월에 취임하고요. 8월 2일에 딱 대책 발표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이 집값 잡는 게 정권의 명운을 걸 정도로 문재인 정부에게는 큰일이었어요. 자, 8.2 부동산 대책을 세우면서 다주택자와 갭 투자를 투기 세력이 하는 짓이다라고 하면서 서울 전체를 투기 과열지구로 묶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세금 막 때리고 집값 대출 받으려면 대출 어렵게 하고 하는 거죠. 실수요를 보호하고 단기 투기 수요를 억제하겠다고 발표를 해요. 그런데 2018년이 넘어갔는데 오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1월 4주차, 2018년 1월 4주차 서울 양천구에 있는 매매가를 바꾸기 시작하는 게 이 102차례 부동산 통계 조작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전주에 양천구는 0.93%가 올랐었어요. 그런데 1월 4주차에 1.32%가 오르게 나오는 거예요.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문재인 정부는 통계 발표 확정나기 전에 미리 보고 딱 봤죠. 주중치. 그 미리 보고를 세 번이나 받지 않습니까? 그죠? 주중치, 속보치, 확정치. 예, 궁금하시면 어제 한번 다시 안 보신 분은 꼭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주중치, 그러니까 원래 일주일 동안 조사해야 될 걸 3일만 딱 조사한 걸 일단 받아보고 그 통계를 보고 마음에 안 들면 그 이제 조작해서 좀 공표를 하도록 만드는 거거든요. 받아보니까 1.32%가 올라요. 양천구가. 지난주는 0.93%인데. 자, 시작됩니다. 2018년 1월 19일 청와대 비서관이 행정관에게 얘기를 합니다. KB국민은행 수치보다 높은 이유가 뭐예요? 변동률을 재검토하세요. 자, 행정관은 국토부를 꾸짖습니다. 아, 시장은 똑바로 보고 있는 거예요. 수치가 잘못됐잖아요. 수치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 0. 몇? 1.32%가. 자, 그래서 국토부 사무관이 부동산에 얘기를 합니다. 제가 위에 얘기하는데 제가 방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조작을 합니다. 양천구 매매가를 어디로? 0.89%로. 그 전주가 0.93%였잖아요. 그러면 지난주보다 떨어진 거죠. 조작을 한 겁니다. 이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2018년 막 오를 때 7월에 종부세 개편을 합니다. 그래서 6억 이상 부동산, 그러니까 비싼 값 집은 더 세금을 많이 매겨요. 이때부터 이제 좀 비판도 나오죠. 세금으로 자꾸 때려서 집값 잡을 게 아니다. 여기 때리면 결국 다른 데로 간다. 풍선 효과로. 그럼 다 오른다. 비판 나오는데 공급보다는 일단 세금 때리는 거에 주력하거든요. 그런데 자, 7월 6일에 대책을 발표를 했어요. 그럼 대책을 딱 발표하면 떨어져야 되는데, 자, 7월 2주차 서울시 매매가를 봤더니 0.09%로 오른 거예요. 전주, 그 전주도 0.09%였거든요. 그러니까 대책을 발표했는데 똑같은 수치로 나온 거예요. 떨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7월 6일에 자, 청와대 비서관이 또 지시를 내립니다. 아니, 대책을 내놨으면 대책 효과가 나와야지. 대책 효과를 변동률에 반영하세요. 행정관이 또 부동산원에 변동률을 잘 봐서 나오게 해주세요. 그래서 부동산원이 자기들끼리 나눈 카톡 대화를 감사원에서 봤더니 아니, 변동률을 잘 봐서 나오게 해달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변동률을 잘 봐서 나오게 해달라는 게 대체 무슨 말이지? 자기들끼리 얘기를 나누는 거예요. 직원이 낮추라는 의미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시를 할 때 낮추세요! 이렇게는 안 하는 거예요. 또 대놓고. 모르죠. 낮추라고 하는 건 또 너무 노골적이니까 이렇게 돌려 말했는지 자기들끼리 지금 해석을 하는 겁니다. 말에. 낮추라는 의미 같습니다. 제가 처장님과 통화를 해봤는데 이번 주는 무조건 낮추라는 것 같습니다. 부장님이 지사 부장님들과 통화하셔서 일부 구는 낮춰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부동산 원도 아니 이게 표본을 이제 조사를 하게 돼 있잖아요. 그럼 조사를 어떻게 하냐면 지사가 합니다. 지사, 부동산 원 있으면 부동산 원 지사들이 다 있어요. 그러면 그 지사 쪽에서 아, 이번 서울에 어떤 구는 이만큼 올렸습니다. 그래서 현장을 반영해서 이제 통계를 올리거든요. 자, 그래서 지사 부장님들하고 통화를 해서 일부 구를 낮춰달라고 요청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부 구라는 게 동대문구 당시에 동작구 이런 데가 많이 올라요. 이때 보니까. 그래서 거길 낮춥니다. 그 결과적으로는 그 전주가 0.09%였잖아요. 근데 0.08% 오른 걸로 조작해서 발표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주보다 떨어진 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대책 효과가 있었던 걸로 보도가 되는 겁니다. 다 그렇게 아는 거예요. 그리고 부동산 직원이 처장에게 얘기를 합니다. 청와대랑 국토부에 보고 완료했고요. 오케이 사인 왔습니다. 0.08%로 낮추는 걸로요. 0.5, 오케이. 결국은 똑같았는데 국민들은 떨어진 걸로 알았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7월 6일에 대책을 발표했는데 여기 보십시오. 그래프를. 그런데 이게 웬걸? 이게 7월이거든요. 8월부터 막 오르기 시작합니다. 집값이 막 올라요. 야, 그래서 놀래가지고 2018년 8월 24일에 원래 여의도와 용산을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려고 그랬는데 안 해요. 너무 오르니까. 근데 봤더니 와, 8월 4주차에 주중치를 미리 보고를 받았더니 서울 집값이 0.67%가 오른 걸로 돼 있는데 2013년 이후에 최대치로 오른 거예요. 0.67%. 큰일 난 거죠. 지금 7월에 대책도 발표했는데 그리고 철회까지 했는데. 그래서요, 청와대 비서관이 얼마나 다급한지 8월 24일 지시를 내립니다. 오늘 발표된 여의도 용산 개발 보류 그리고 8월 27일 대책 효과도 변동률에 반영하라 그래요. 근데 이 지시를 언제 내렸냐? 8월 24일. 무슨 얘기냐면 8.27 대책은 나오지도 않았어요. 대책이 안 나왔는데 효과가 어떻게 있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땡겨보라는 거예요. 대책 효과가 있을 거니까 8월 27일 대책가 있으면 떨어질 거 아니냐. 그거까지 반영해서 지금 0.67이 말이 되냐 이거죠. 26일 날 청와대 행정관이 국토부에 자 반영 좀 해. 하세요. 여의도 용산 개발도 지금 보류하고 8.27 대책 나오면 효과 나올 거 아니에요. 낮추세요. 그래서 낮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속보치로, 이게 주중치예요. 속보치로 그럼 0.47%로 낮추겠습니다라고 보고를 해요. 0.47% 높잖아요. 안 돼요. 더 낮추세요. 국토부가. 0.47도 높아요. 더 하향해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는 확정치 보고한 게 0.45%로 보고합니다. 네. 그냥 낮춘 거예요.